아, 나 벌써 웃겨.
소리만 안 내면 돼.
아니.
소리만 안 내면 돼.
벌써 했는데.
약간 닫기도 전에 간지러워하는 스타일.
자, 대한민국 만세.
원래 그렇게 간지러움을 못 참아요?
네. 제가 간지러움에 좀 약해요. 아, 이게 시간에 막 10초만 참으면 된다 하면 어떻게든 참는데 이건 정해둔 시간이 없어서 못 참겠어요, 그냥.
야, 휴닝이야? 야, 휴닝이가 간지럼 제일 많이 타는데?
아,
내가 다리 묶을게. 야, 근데 이거 방해 엄청 된다.
아, 잠시만요. 이건 아니죠.
다리 하나만 있으면 돼요.
나 다리 하나만.
이게 안쪽 허벅지
다리 하나만 있으면 돼요.
그럼요.
음악 스타트.
우리 사이 우연 아닌 우연. 나는 너만 있으면 I don't wanna be your friend.
야, 왜 갑자기 안 타냐? 야, 왜 안 타? 아니?
야, 잘 버티는데?
Nice, nice, nice. 아니야, 아니야. 쉽지 않지.
너 잘 참는다. 너 어떻게 참았냐?
너 뭐야?
평소에 이거 스치기만 해도 진짜.
스치기만.